자, 여러분들 이제 한박 오락실을 시작을 해볼 건데요. 왜 저래?
와.
아, 표정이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왜 다들 시커먼 마스크 써 오늘 또 계속?
얼굴
얼굴
얼굴 작아
작아
작아 보이려고.
보이려고, 얼굴 작아 보이려고.
아니, 마스크 다 시커먹었어. 그리고 표정이 왜 이렇게 다들 비장해? 이거 재미를 위해서 하는 거지. 이거 막 여러분들 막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조금 웃어요.
하하.
<laughs> 진짜 미치겠다.
싫어요.
아유. 아시죠? 오늘은 딱히 대본도 없고 여러분들이 한 방에 맞추면 그냥 그대로 촬영 종료, 재촬영 안 할 겁니다. 그럼 바로 상품 드리고 끝! 만약에 틀린다! 이것도 제 기회 없어요. 그냥 바로 벌칙 고르고 벌칙하고 끝! 근데 여러분 너무 열심히 공부하셨는데
아닙니다. 공부 안 했습니다.
그러면 한박오락실 유물 맞추기 퀴즈입니다. 단 한 글자라도 틀리면 땡!
아.
1초라도 늦으면 땡!
안 돼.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다 전문가들이신데
아유, 전문가예요.
아, 무슨 전문가야.
저는 선생님.
아니.
아니 내가 제일 불리하지. 나는 나 한자도 모르는데.
아이, 내가 선생님한테는 쉬운 문제 드릴게요.
내 거만? 오케이 오케이.
그럼 순서 일단 순서 이대로 가실 거예요?
비리다 비리. 아니, 바꿔요.
아니 바꿀 거예요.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가위바위보 하자.
몰라, 아무 때나 해.
가위바위보 하자. 한 판 단판으로.
가위바위보.
아니
저 누가 이긴 사람이 고르는 거예요?
이긴 사람이 고르기.
예.
잠깐만. 1, 2, 3, 4.
아, 이긴 사람이 지정해주기.
오케이. 근데 1, 2, 3, 4예요?
1, 2, 3, 4.
오케이. 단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제가 4번 하겠습니다. 제가 4번 하고요. 길 선생님 3번, 선생님 2번, 선생님 1번. 네.
1번? 1번이라고?
연습 문제 이런 거 없어요. 무조건 가는 거예요. 바로 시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시작하는 거예요.
아, 나 진짜 왜 1번 했어?
하나, 둘, 셋.
야, 왕실! 아니, 잠깐. 잠깐. 아니, 내 눈이 나빠. 눈이 나빠서 그래. 눈이 나빠서 그래. 안경 안 꼈잖아. 안경 안 꼈잖아. 눈이 나빠서 그래. 아니, 다시, 다시. 아니야. 왕실령, 양실령, 노세, 왕실령, 노세, 야견.
내가 말했잖아요. 1초라도 늦었으면 땡이라고.
아니, 나 눈이.
땡 촬영 접어.
아니, 화면 빨리 잘 받으려고 안경 안 꼈다니까?
가자.
안 보였다니까?
됐어. 틀렸어. 한 방에 끝났어.
아, 나 그거 아는데 저거 나 해주지.
아유.
왕실령 노세 야견!
뭐 다시 줘? 기회?
한 번 더.
둘, 셋.
어? 아니, 약봉, 원형 약절구, 원형 약절구.
땡! Time over 땡!
그 잠깐. 통형 약절구.
아, 통형이었어? 원형 아니었어?
어차피 모르네요. 통영 약절구가 정답이었고요.
아, 저런 거 나한테 내줘.
지금 잠시만요.
바꿔야겠다.
잠깐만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순서 바꿔.
학예사님.
네?
1번 순서신데 지금 두 번의 기회를 다 날리셨어요, 학예사님.
아, 통형, 원형.
맞아요.
아니 원형이나 통형이나 그게 그거요.
네임택 기준이라고요.
네임택 안 봤다고. 나는 도록만 본다고. 도록만.
자, 갑니다.
예.
아, 너무 이거 문제 다 쓰겠는데? 어차피 벌칙 확정인 것 같고.
아 더워 어떡해.
일단은 맞출 때까지 가보죠, 그래도.
제발 쉬운 거, 제발 제발 쉬운 거 해.
하나, 둘, 셋!
불로초 문 양맷돌.
오, 정답! 하나, 둘, 셋!
뭐야, 저게? <laughs> 그냥 순서하지 말고 집단지성으로.
집단으로 해보자.
일단
예, 벌칙은 받고 그냥.
아,
됐어 이제 그냥.
예.
벌칙은 근데 확정이에요, 여러분.
예.
벌칙은 확정이에요. 자, 하나, 둘, 셋!
분청자 박지 봉합문 자라병.
드디어 하니까 선생님이 이름 자, 그럼 또 갑니다. 하나, 둘, 셋!
백자 청하 어문 합.
정답!
아 이제 몸을 이제 풀려지고.
개인전이야?
아니요, 이거는 중국.
아, 그러면 지금 두 문제 맞추셨죠?
중국.
제일 많이 맞춘 사람한테는 선물 드릴게요.
아싸, 나 두 문제.
그럼 나 아까 세 문제 맞춘 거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이제부터야?
나 두 문제.
자, 하나, 둘, 셋!
청자성탁.
정답!
<laughs> 이게 뭐지? 고급 까니바.
그거 까니바.
정답!
와!
정답!
우와.
셋!
길! 곱돌! 약품.
정답!
와!
송 선생님 2점, 길 선생님 하나, 둘, 셋, 넷, 다 5점.
세 개밖에 못 맞춘 것 같은데? 어?
그리고 우리의 학예사 권옥희님 3점.
아니, 근데 생각보다 진짜 많이 맞췄어요.
우리 다크호스였어.
어, 그러니까.
한 선생님 하나, 둘, 셋, 넷.
와, 이겼어요.
와! 나 꼴찌야?
네.
아, 나 많이 알았는데.
아니 이거는 아는데 순발력 우리는 나이가 많잖아. 순발력 우리 다 알아.
아니, 근데 선생님 왜 이렇게 많아요?
아는데 이제 나이가 아니 그 젊은이들한테 어떻게 이겨 순발력을.
한쌤이 맞춘 건 많이 알았어.
아유, 정말.
아, 길 너무 빨랐어요. 길.
아니, 근데 저도
그러니까 너무 그래.
길을 일단 던졌어. 그냥 길.
던지고 몰라.
그러니까 던지고 딱 생각하는 거야. 우리는 그런 요령이 없다고.
그래, 나는 다 끝까지 봐야 돼.
우리는 순수하니까. 우리는 순수하니까 그런 거 못해.
아,
그건 저는 뭐 더러워요?
김 선생님은 순서할 때 안 켜준 겁니까?
<laughs> 더럽게 플레이하고.
자, 어쨌든 약속은 약속이니까 김 선생님 상품부터 먼저 고를게요.
와, 감사합니다. 이게 얻어먹은 뭔가 그게 맞네요. 이제 맞추셨는데
자,
아, 진짜 그냥 저거 전시실을 보면 되는구나.
틀려갖고. 아유. 근데 이거 왠지 상 아닐 것 같은데.
나 노력을 열심히 해봤거든.
상 맞는 건가?
펼쳐보시죠.
꽝! 아! 이게 뭐 상이에요!
자, 이제 여러분들 벌칙 고를 시간이에요.
자, 이거는.
야, 저기 나가.
권쌤이 골라. 권쌤이 틀렸으니까.
최고의 빌런이었으니까.
아.
너무도 눈에 보이는.
<laughs> 잠깐만.
뭐야, 뭐야.
그거야, 그거 해.
아, 잠깐.
아.
자, 벌칙은 심사숙고했어요.
어?
읽어주세요.
손 사용하지 않고 포켓볼 처음부터 끝까지 옮기기.
포켓볼이 저거예요?
그래서 포켓볼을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아.
어떻게 옮기는 건데?
여러분. 이게 뭐냐면 손을 <laughs> 사용하지 않고 1번부터 4번까지 포켓볼을 무사히 옮기시면 되십니다.
손의 부위가 이것만을 여기 괜찮은데?
아, 절대 손 여기 몸은 다 사용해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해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런 거 해도 돼?
그럼
이런 거가 뭔데요? 어느 부위를 생각하시는 거야, 지금?
이상한 거 생각하는 이제 이거를 전달을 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받을 수 있지?
예, 할 수 있어요.
준비하시고, 자, 시작! 떨어뜨리면 다시 시작이에요.
잠깐만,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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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잠깐 길새 옷 벗어야 돼. 이거 옷이 미끄러운 옷이야.
후, 더워라.
아, 그럼 이걸로 하도, 이걸로 해도 돼?
다 맨살 보여. 다 맨살 보여.
잠시만요. 아유, 제대로 해야겠구만.
떨어지면 다시 시작이에요.
아, 이렇게 해도 돼? 오.
자, 갑니다.
갑니다.
어우, 떨리네요.
네.
아, 이거 되네요.
안 되지. 그렇게 하는 거는 권손 사용이지.
아, 왜요? 어떻게 하는 거야?
잠깐만.
몸만 사용하라니까, 몸만.
몸이요?
몸을 사용하라고?
아, 일단 해보세요. 어차피 떨어지게 되어 있어.
5, 5, 8, 8, 8, 8. 아니. 왜 19금을 만들어?
유 선생님이랑 아주 뜨거웠어요.
아, 얼굴 빨개진 것 같은데.
네. 자, 아, 뭐. 게임의 결과는 결국에는 실패로 끝이 났고, 개인적으로는 유 선생님께서 가장 높은 스코어를
예. 선생님들 덕분에 맞췄습니다.
무슨 수상소감 말씀하세요?
신애하는 한독의약박물관 직원분들 다들 감사하고 <laughs> 뭐라고 말해야 돼?
아니야.
우리 한 선생님, 권옥기 선생님, 예, 권 선생님, 홍 선생님, 우리 감독님, 그리고 다들 감사합니다.
다 내가 가르친 덕분이다. 다 내가 가르친 덕분이다. <laughs> 다 내가 가르친.
네. 그냥 끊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